조선왕조실록에는 마음을 읽고 생각을 조종하는 사람들의 놀라운 기록이 남아있어요. 태종실록에는 한 도사가 사람들의 속마음을 정확히 읽어 범죄자를 찾았다는 기록이 있고, 세종실록엔 어떤 스님이 왕의 생각을 미리 알고 답변했다는 목격담이 나와요. 더 무서운 건 성종실록의 한 선비가 다른 사람의 마음을 조종해서 자신의 뜻대로 행동하게 만들었다는 사건이에요. 가장 충격적인 건 중종실록의 한 여인이 집단의 생각을 한꺼번에 읽고 조작했다는 기록입니다. 수백 명이 동시에 영향을 받았다고 되어 있어요. 심지어 인조실록엔 적군의 계획을 미리 알아낸 정신조종 술사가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과연 조선시대엔 정말 마음을 읽는 능력이 있었던 걸까요? <laughs> 더 신기한 정신조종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